Cigarettes and bitter wine, just some kids underneath that moonlight, getting closer. Yeah, that was back when I could call you mine, holding hands, falling into the riptide, over and over.
Good morning. 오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걸? 오늘은 밖에 나가서 걸어볼까?
와, 오늘 날씨 진짜 진짜 추워요. <laughs> 이거 안 입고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어우, 더워서 죽는 줄 알았네. 제가 원래는 진짜 막 1시, 2시에 일어나거나 막 엄청 심할 때는 막 3시, 4시에 일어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게 너무너무 스트레스였단 말이에요. 이제는 좀 6시, 7시로 좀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7시로 7시에 미미? 시끄러워요? 미미야? <laughs> 아침 일찍 일어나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역시 사람은 해를 보고 살아야 하나 봐요. 역시 발전하는 인간. 잘했어, 솔미. 그리고 오늘은 아주 굉장히 일정이 많은데 뿌리 탈색을 하고 피부과 가서 레이저 제모 받고 그 다음에 붙임머리를 하고 집으로 돌아오면은 저녁이 될 것 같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가기 전에 집에서 아주 열일을 해야 돼요. 일단은 조금 씻고 아주 파이팅 넘치게 알찬 하루를 보내볼게요. 아니 여러분, 저 샤워하는데 머리 감을 뻔했어요. 이따가 뿌리 탈색할 거라서 머리 감으면 안 되거든요. 큰일 날 뻔했어. 배고프니까 빠르게 스킨케어를 하고 밥을 먹을 거예요. 마이 오마이 마린 비건 후코이단 앰플. 요게 앰플이 엄청 고농축이어서 이 앰플 통 안에서 이렇게 쭉 짜가지고 빼는 게 아니라 밖에서 이거 스포이드를 누른 다음에 통 안에 넣고 손을 놔요. 그러면은 앰플이 이렇게 쏙 하고 빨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얼굴에 쭉 짜가지고 바르면 돼요. 오늘 뭐 먹을지 고민이에요. 지금 냉장고에 버섯이랑 소고기가 있는데 역시 고기를 먹을까? 그리고 마이 오마이 마린 비건 후코이단 크림. 요거는 조금만 발라도 수분감을 엄청 잘 채워주거든요. 그래서 밤에는 조금 그래도 저는 원래 많이 바르는 거 좋아해서 넉넉하게 바르는데 낮이잖아요? 낮에는 조금 밤보다는 소량만 요렇게. 크림이라고 하면 뭔가 되게 막 엄청 무거워서 낮에 바르기 부담스러울 것 같잖아요. 근데 낮에 발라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다는 거. 요건 선크림. 앰플이랑 크림 바르고 바로 선크림 발라도 밀리지 않고 요렇게 짭짭 흡수가 잘 된답니다. 그러면 빠르게 아침을 요리해볼게요. 요거는 고기 느타리 버섯인데 제가 원래 버섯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되게 깊고 풍미가 남달라요. 그래서 진짜 소금 뿌려가지고 먹잖아요. 기름에 구워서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부채살입니다. 역시 고기는 아침 일찍 먹어도 옳다. 잘 먹겠습니다. 이 포크 너무 써보고 싶었거든요. 진짜 오랫동안 묵혀놨는데 드디어 쓰네요. 고기보다 버섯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제 뿌타를 하러 갑니다. 그리고 역시 여러분, 가을에는 뭐다? 라이더다. 그걸 왜 이렇게 더럽냐? <laughs> 역시 이번에도 뿌탈이 너무나 잘 되었군. 그리고 저 이제 브라질리언 레이저 제모 하러 가거든요. 오늘이 5회차란 말이에요. 근데 진짜 시작하길 잘한 것 같아요. 진짜 생리할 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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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해요. 스타벅스 20분 정도 여유가 있어서. 뭐야? 뭐야, 입구 어디야? 이건가?
안녕하세요. 리얼 치즈 베이글이랑 네.
드시고 가세요. 네, 하프 디카페인 카페라떼 사이즈 어떻게 드릴까요?
네. 그란데요.
그란데로 드릴까요?
네.
네, 이렇게 드리면 될까요?
네.
저 원래 바나나 안 좋아하는데 갑자기 바나나가 땡기는 거지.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나 어머나. 마침 톡하려고 했는데.
쌤 혹시 커피 안 드실까봐 혹시 그래서 레모네이드로 샀어요.
감사합니다. 저요? 네. 네. 너무 좋아요. 더 좋은데요?
아싸.
<laughs> 오히려 좋아요.
저희 몇 인치예요, 이거?
24인치요? 아, 솔미님 컬러.
24인치 붙이는 사람 많아요?
아니요, 거의 없어요. 제가 못 붙이게 해요. <laughs> 네, 솔미님은 이걸 소화하니까 제가 해드리는데 거의 없어요.
<laughs>
맥시멈 22인치. 이렇게?
와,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무엇을 사왔냐? 우동사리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우동사리랑 청양고추를 사왔는데 우동 볶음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우동은 물에다가 30초 정도 한번 삶아줬고 요거 새우, 양배추, 청양고추 넣고 한 방에 볶습니다. 그리고 굴소스랑 간장이랑 넣고 볶으면 끝이에요. 완전 꿀맛인데 재료 준비하는 시간까지 10분이면 만들 수 있는 요리다. <laughs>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짠! 잘 먹겠습니다.
조금 짜네. 간장 반 스푼에 굴소스 한 스푼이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두 배치 넣은 듯? 와, 이거는 진짜 좀 요만큼은 좀 짜서 진짜 더 이상은 못 먹겠어.
저녁 다 먹었고 이제 night care. Night care 하고 책을 읽을 거예요. 일단 제가 낮에 썼던 요 앰플 마이 오 마이 마린 비건 후코이단 앰플, 이렇게 밖에서 스포이드를 누른 상태에서 안에서 빼라고 했죠. 여러분, 요거 앰플 제가 엄청 고농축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고농축이라고 해가지고 끈적거리는 게 아니라 엄청 쫀쫀하고 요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낮에 사용을 할 때는 스포이드를 딱 한 번만 짰는데 나이트 케어를 할 때는 두 번 짜서 발라요. 이 크림이랑 앰플 둘 다 후코이단, 아이슬란드 빙하수, 그리고 10가지 히알루론산 요 성분들이 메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후코이단이 뭔가 했는데 왜 해조류 만지면 겉에 미끌미끌거리는 성분 있죠?
그게 후코이단이래요. 그래가지고 탄력 증진, 그러니까 보습에 좋고 광노화 방지 요런 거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을 완전 처음 들어봤는데 요걸 제가 발라봤을 때 완전 수분을 빡 보습해주는 그런 느낌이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이 두 개는 진짜 수부지이신 분들이 쓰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 딱 그런 느낌이 들었던 거죠. 앰플만 발랐을 때 딱 요런 느낌이랄까? 이렇게 쫀쫀하게 수분이 채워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요거 크림, 마이오마이 마린 비건 후코이단 크림. 제가 이 크림 쓰면서 진짜 좋다고 느꼈던 게 튜브 타입인 거. 단지형으로 되어 있는 크림들이 많잖아요. 그 단지형으로 되어 있는 크림도 좋아. 좋은데 어쩔 수 없이 그 용기 특성상 위생에 취약해요. 그런 스파츌라가 나오지만 솔직히 우리 스파츌라 <laughs> 위생적으로 관리를 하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튜브형 타입으로 나와 있는 거를 굉장히 굉장히 예. <laughs> 너무 웃겨. 굉장히 선호한다는 거. 너무 많이 짜졌는걸? 많이 안 발라도 수분이 충분히 보충이 되거든요. 특히 이 제품들 쓰면서 느꼈던 게 피부가 되게 편안하다? 그런 느낌을 또 많이 받았어가지고 진짜 완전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들. 아까우니까 목에 발라야지. 그래서 런칭 기념으로 50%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나이트 케어 끝! 그리고 제가 요새 읽고 있는 책은 잘 될 수밖에 없는 너에게 라는 책이에요. 이 책을 읽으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앞으로 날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나의 정체성, 자존감 이런 부분에 대해 조금 더 깊게 생각해보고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 좋은 책이었어요. 제가 이제 이 책을 다 읽었는데 앞에서부터 다시 천천히 읽으면서 요렇게 포스트잇으로 제가 좋았던 부분, 더 인상 깊었던 부분을 지금 표시를 해두고 있단 말이에요. 요걸로. 그래서 한 번씩 조금 더 읽을 수 있는? 그러니까 한 번만 읽고 솔직히 지나가면은 기억이 잘 안 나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이오마이에서 이렇게 귀여운 카드를 보내주셨단 말이에요. 여기 I am 하고 뒤에 무언가 쓸 수 있게 빈칸이 있어요. 여기에 저는 제 이름을 그냥 쓸 거예요.
Queen 솔미.
마이오마이는 I am who I am, 난 나야를 거꾸로 읽어서 브랜드 이름을 만들었다고 해요. 브랜드 이름처럼 사람들의 스토리를 통해 사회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을 핵심 철학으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멋있는 브랜드 가치관이죠? 짜잔! 요렇게. 약간 저는 마인드 컨트롤 할 때 좀 그렇거든요. 괜찮아, 나 이솔미잖아. 괜찮아, 난 솔미니까 할 수 있어.
약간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름을 적고 싶었어요. 영상에서 여러 번 말했지만 무기력 극복, 번아웃 극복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매우 바쁘게 살았고 영상에는 나오진 않았지만 영어 공부도 하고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